이게 내 목소리 녹음을 하면 키보드 목소리까지 같이 키보드 목소리래. 키보드 소리 다 하고 주변 소리 다 들려가지고
4, 3, 2, 1.
응.
좀 곤란하더라고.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저 조합이면 아마
음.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저기에요.
하나 확인?
클리어. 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
어, 죽었다, 나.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메르시가 왔어요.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적을 몰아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메르시가 왔어요.
낙서해.
아, 하세요. 당신 문제는 달리 처방할 길이 없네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방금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알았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반가워요. 오늘 당직은
아, 하세요.
2명
메르시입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동시 처치.
반갑군요. 안녕하세요. 반갑군요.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클리어.
적팀 깃발 원위치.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메르시가 왔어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운명하셨습니다. 아, 하세요.
또 낙서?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2명, 3명 동시, 4명 동시, 5명 동시 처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지리네.
2명 동시 처치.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아, 하세요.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1대 0.
클릭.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얘네 왜 또 서 있어?
클릭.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을 몰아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반가워요. 안 되죠?
적 깃발을 손에 넣어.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2대 0.
안녕하십니까?
아, 하세요.
운명하셨습니다.
반갑군요. 클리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적을 몰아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의무가 적 깃발을
깃발을
우리 기지에 한 명 있으니까 조심해.
차지합니다. 그건 나지.
깃발에서 대기 가고 있다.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서서 좀 상황을 지켜보고 내려가.
저기에 거점을.
거점을
아, 하세요.
아니, 나 봤다니까?
메르시가 왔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봤는데 저래 줄지 몰랐어.
클리어. 잘했어요.
메르시가 왔어요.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당직은
아, 하세요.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메르시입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점수 3대 0.
그건 나지. 저 불 붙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2명 동시, 3명 동시, 4명. 아군이 깃발을 5명 동시,
방금 건
안녕하십니까?
6명
깃발을 소지하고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동시 처치.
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점수 4대 0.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확인했어요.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점수 5대 0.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왔어요. 아, 하세요.
나, 나, 나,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심장이 멎었네요.
예? 예?
네? 네? 네?
지원군이 도착.
네?
아,
메르시가 왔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하세요. 클리어.
2명 동시 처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안녕하십니까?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테.
반가워요.
점수 6대 0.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테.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시간 딱 맞췄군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전 왜 이런 역할을 믿으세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어서 우리 깃발을 되찾아야 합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야, 낙사! <laughs> 안 돼! 나 살려줘, 누가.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7대 0.
클리어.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어, 이거 잘 뛴다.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손에 넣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8대 0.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우리 제가 여러분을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 보겠다는 거지?
돌보겠어요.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우리 깃발을 빼앗겼 메르시입니다. 되찾으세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클리어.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8대 1.
써요.
안녕하세요.
파츠마다. 너무 쉬워.
최고의 플레이. 2명 동시, 3명 동시, 4명 동시 처치, 5명 동시, 6명 동시 처치.